내년부터 바뀌는 노후 지원 혜택, 이거 진짜로 놓치면 바로 몇백이 아니라 천만 원 넘게 날아갈 수 있습니다. 요즘 물가도 비싸고 생활비도 부담인데 이런 혜택을 모르고 넘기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제도 변화를 전혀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특히 부모님 세대는 복잡한 신청 절차나 변경된 기준들이 익숙하지 않아서 챙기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이런 정보들이 정부 부처별로 흩어져 있다 보니까 한눈에 파악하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복지부에서 발표하는 건 복지부대로, 고용부는 또 따로, 지자체는 또 다른 일정으로 움직이니까 일반 시민들은 언제 뭘 신청해야 하는지 감을 잡기가 어렵죠. 그래서 혜택이 있는 줄도 모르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번 변화는 정말 규모가 다릅니다. 단순히 몇만 원 지원 늘어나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생활 패턴 자체가 바뀔 만큼 혜택 폭이 커졌어요. 예를 들어서 임플란트 같은 경우만 봐도 기존에는 평생 두 개까지만 보험 적용이 됐는데 이제는 네 개까지 가능해집니다. 이것만으로도 부모님 한 분당 몇백만 원씩 절약되는 거예요. 또 간병비 문제도 정말 심각했잖아요. 지금까지는 월 이백만 원씩 나가면 가계가 완전히 흔들릴 정도였는데 건강보험 적용이 확대되면서 부담이 반 이하로 줄어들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이런 변화들을 미리 알고 준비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큰 차이가 납니다. 문제는 이런 혜택들이 자동으로 적용되는 게 아니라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신청 방법도 복잡하고 언제부터 언제까지 받을 수 있는지, 우리 가족이 대상인지 아닌지 판단하기도 쉽지 않아요. 특히 소득 기준이나 나이 기준이 미묘하게 달라서 헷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 소개를 잠깐 드리자면 저는 노후복지제도와 중장년 정책을 삼십 년 동안 연구해온 박사 이재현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수천 건의 정책 자료를 직접 분석하면서 꼭 알려드려야겠다고 판단한 것들입니다. 정부 발표 자료만 봐서는 실제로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감이 안 오시잖아요. 그래서 실제 사례들과 함께 구체적인 실행 방법까지 정리해서 준비했습니다. 이번 제도 변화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소득 기준이 많이 완화됐다는 점이에요. 예전에는 정말 어려운 분들만 대상이었는데 이제는 중산층까지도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두 번째는 연령 기준도 낮아진 항목들이 있다는 겁니다. 오십 대부터 신청 가능한 프로그램들이 늘어났어요. 세 번째는 혜택 금액 자체가 현실적으로 많이 올랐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분들이 복지 혜택이라고 하면 뭔가 창피하거나 부담스럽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이제는 세금을 성실하게 낸 국민이라면 당연히 받을 수 있는 권리이고 오히려 모르고 안 받으면 손해인 시대가 됐습니다. 특히 부모님 세대는 이런 인식 전환이 쉽지 않아서 자녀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하고 본인이 중장년층이라면 지금부터 바로 대비하면 됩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사례들을 보면 이런 정보를 미리 알고 준비한 가정과 그렇지 않은 가정의 차이가 정말 극명하게 나타납니다. 같은 조건인데도 정보의 차이만으로 연간 수백만 원에서 천만 원 가까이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었어요. 이 중에서 여러분 지역은 어떤 혜택이 제일 필요하신지 궁금하네요. 제가 얼마 전 한 지인의 부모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칠십이 세이신 아버님이 오랫동안 치아가 불편해서 임플란트 고민만 하고 계셨다고 하더라고요. 비용이 너무 부담돼서 계속 미루고만 있었는데 알고 보니 건강보험 확대 대상이 이미 되셨던 겁니다. 이 사실을 모르고 몇 년을 그냥 고통 속에서 버티고 계셨던 거죠. 그분 말씀으로는 아버님이 식사할 때마다 한쪽으로만 씹으시면서 얼굴이 찌푸려지는 모습을 보는 게 너무 마음 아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임플란트 하나에 백만 원이 넘게 들어가니까 네 개를 다 하려면 오백만 원 가까이 나올 것 같아서 엄두를 못 내고 계셨던 겁니다. 아드님도 그 비용을 한 번에 마련하기는 부담스러우시고 그렇다고 부모님이 계속 고생하시는 걸 두고 볼 수도 없고 정말 고민이 많으셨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제가 강의에서 건강보험 임플란트 확대 내용을 말씀드렸는데 그 자리에 계셨던 그분이 바로 치과에 문의해 보셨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실제로 육십오 세 이상이면 네 개까지 보험 적용이 되면서 본인 부담금이 절반 이하로 떨어진다는 걸 확인하셨던 거예요. 결국 아버님이 임플란트 시술을 받으시게 됐고 지금은 식사도 편하게 하시고 표정도 훨씬 밝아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변화가 단순히 치아 치료가 아니라 삶의 질 자체를 바꿔놓는 겁니다. 또 다른 분은 육십칠 세이신 큰아버지를 돌보던 중에 간병비가 한 달에 이백만 원 넘게 나가면서 집안 경제가 흔들렸습니다. 처음에는 요양원에 모시려고 했는데 대기가 너무 길어서 집에서 간병인을 모시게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십사 시간 간병비가 일당 팔만 원씩 나가니까 한 달이면 이백사십만 원이 넘게 들어가는 겁니다. 거기에 의료비까지 합치면 삼백만 원 가까이 매달 지출이 발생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분 가정은 맞벌이 부부인데도 이 비용을 감당하기가 너무 벅찼다고 합니다.
아이들 교육비도 있고 대출 상환금도 있는데 갑자기 이런 큰 지출이 생기니까 생활 자체가 불가능해진 거예요. 심지어 본인들 노후 준비도 중단해야 할 정도로 상황이 어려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번 정책 변경으로 간병비 부담이 대폭 줄어든다는 걸 알고 나서 한숨을 돌리셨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간병비가 건강보험 적용 대상이 되면서 본인 부담률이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생긴 거예요. 그러면 이백사십만 원이던 간병비가 오십만 원 정도로 줄어들 수 있다는 계산이 나왔습니다. 이런 변화들이 실제 삶을 이렇게 바꿔놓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들으면서 제가 느낀 건 정보의 힘이 정말 크다는 겁니다. 똑같은 상황인데도 어떤 제도가 있는지 아느냐 모르느냐에 따라서 가계 부담이 몇 배씩 차이가 나는 거예요. 특히 고령층 관련 정책들은 매년 조금씩 개선되고 있는데 이런 변화를 놓치면 정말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이런 혜택들이 단순히 경제적인 도움만 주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부모님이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고 가족들도 심리적 부담이 줄어들면서 전체적인 삶의 질이 좋아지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복지를 받는다는 느낌보다 부모님 삶이 훨씬 편해지고 경제적인 숨통이 트인다는 느낌이 훨씬 큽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정말 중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이 혜택들을 챙겨야 하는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신청 시기를 놓치면 다음 기회까지 기다려야 하는 제도들이 많다는 점이에요. 특히 일자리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분기별로 모집하는데 한 번 놓치면 몇 달을 기다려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소득 기준이나 연령 기준이 미묘하게 달라서 본인이 대상인지 정확히 확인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로는 실제 신청 방법과 준비 서류들을 미리 알고 있어야 빠르게 처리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작은 변화도 삶의 질을 크게 바꿉니다. 제가 삼십 년 동안 이 분야를 연구하면서 본 건 정책의 변화보다 시민들이 그 정책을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같은 혜택이 있어도 어떤 분은 백 퍼센트 활용하고 어떤 분은 전혀 모르고 지나가시거든요. 그럼 이제 본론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달라지는 노후 복지 혜택은 크게 다섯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들은 제가 최근 여섯 개월 동안 정부 부처별 발표 자료를 모두 분석하고 실제 적용 사례들을 확인해서 정리한 것들입니다.
첫 번째로 중장년 일 경험 프로그램이 대폭 확대됩니다. 이 프로그램의 핵심은 오십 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고 소득 제한이 없다는 점입니다. 기존에는 실업급여 수급자나 저소득층만 대상이었는데 이제는 퇴직을 앞두고 있거나 이미 퇴직한 중장년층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게 됐어요. 고용노동부 산하 한국고용정보원에서 발표한 중장년 재취업 현황 연구 자료를 보면 경력 전환 지원이 있을 때 재취업 성공률이 이 배 이상 증가한다고 보고했습니다. 특히 체계적인 교육과 현장 실습을 병행할 경우 여섯 개월 이내 재취업률이 칠십 퍼센트를 넘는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이는 단순히 일자리를 구하는 것보다 본인에게 맞는 직종을 찾아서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실제 사례로 오십팔 세 김상애님은 회사에서 명예퇴직을 하신 후 일자리를 못 찾아 불안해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후 세 개월 동안 월 백오십만 원의 교육 수당을 지원받으면서 새로운 기술을 익히셨어요. 그리고 교육과정에서 만난 업체에서 정식으로 채용 제의를 받아서 지금은 안정적으로 근무하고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 단순히 돈을 지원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출발점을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활용하려면 중장년 내일센터나 지역훈련기관에서 간단히 신청하면 됩니다. 온라인으로도 신청이 가능하고 상담을 통해 본인에게 맞는 교육과정을 추천받을 수 있어요. 다만 신청 시기를 놓치면 다음 분기로 밀릴 수 있으니 가능한 빨리 예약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인기 있는 교육과정은 대기가 길어질 수 있어서 여러 가지 대안을 준비해 두는 것이 중요해요. 두 번째는 임플란트 건강보험 적용 확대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부모님은 기존 두 개에서 네 개까지 보험 적용이 확대됩니다. 이게 얼마나 큰 변화인지 계산해 보면 한 개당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하는 임플란트를 두 개 더 보험으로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의 비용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와 서울대학교 치과병원에서 공동으로 진행한 고령층 구강건강연구에서는 씹는 기능이 좋아질수록 영양 상태가 개선되고 전신건강 지표도 좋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임플란트로 치료받은 고령층의 경우 소화 기능 개선과 함께 인지능력까지 향상되는 결과를 보였어요. 이는 제대로 씹지 못해서 생기는 영양 결핍이 해결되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육십구 세 박성래님은 임플란트 비용이 부담돼서 이 년 동안 미루고 계셨습니다. 아래쪽 어금니 네 개가 모두 없어서 식사할 때마다 불편하셨는데 비용이 사백만 원 가까이 들어간다고 해서 엄두를 못 내고 계셨어요. 그런데 보험 확대 소식을 알고 치과에 상담받으러 가셨더니 삼백만 원 가까이 절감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왔습니다. 결국 시술을 받으시고 지금은 무엇이든 잘 드시면서 건강도 많이 좋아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임플란트 보험 적용을 받으려면 치과에 방문해서 보험 적용 가능 개수와 본인 부담률을 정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치과마다 보험 적용 범위를 다르게 안내하는 경우가 있어서 여러 곳에서 상담받아 보는 것이 좋아요. 다만 연령 요건이 확실해야 하므로 만 나이 기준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임플란트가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어서 재료나 시술 방법에 따라 차이가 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요양병원 간병비 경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간병비가 건강보험 적용 대상이 되면서 가계 부담이 크게 줄어들 예정입니다. 지금까지는 간병비가 전액 본인 부담이었는데 앞으로는 건강보험에서 팔십 퍼센트를 지원하고 본인 부담은 이십 퍼센트만 하면 되는 방향으로 추진되고 있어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발표한 장기요양 관련 연구 자료에 따르면 장기 돌봄이 필요한 가구의 경우 간병비가 전체 가계 지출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는 일반 가정에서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이고 실제로 간병비 때문에 가계 파산에 이르는 경우도 적지 않다고 나와 있어요. 하지만 건강보험 적용이 되면 이런 부담이 오분의 일 수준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칠십사 세 윤정수님 가족은 뇌졸중으로 쓰러지신 후 매달 간병비로 이백사십만 원이 나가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셨습니다. 아들과 며느리가 맞벌이를 해도 이 비용을 감당하기가 벅찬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간병비 보험 적용 소식을 듣고 계산해 보니 월 오십만 원 정도로 부담이 줄어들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아직 시행 전이지만 이런 변화만으로도 가족들의 심리적 부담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간병비 경감 혜택을 준비하려면 먼저 요양기관에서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질환이 적용 대상인지, 간병 등급은 어떻게 받는지 미리 확인해두면 실제로 필요할 때 빠르게 대응할 수 있어요. 다만 모든 질환이나 상황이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므로 구체적인 대상 범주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요양병원마다 시설이나 서비스 수준이 다르니까 여러 곳을 비교해 보는 것도 중요해요. 네 번째는 노인 맞춤 일자리가 대폭 확대됩니다.
기존 팔십만 개에서 백사십만 개로 늘어나면서 더 많은 고령층이 참여할 수 있게 됐어요. 공익형 일자리는 월 이십칠만 원 정도이고 전문형이나 시장형 일자리는 월 백만 원까지도 가능합니다. 이는 단순히 용돈 수준이 아니라 실질적인 생활비 보탬이 되는 수준입니다. 한국노인인력개발원에서 실시한 고령자 사회활동 효과 연구에서는 일자리 참여가 고령층의 우울감을 사십 퍼센트 이상 낮추고 삶의 만족도를 크게 향상시킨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규칙적인 사회활동을 통해 인지능력 저하를 늦추고 신체 건강도 개선되는 효과가 확인됐어요. 이는 단순히 경제적 도움을 넘어서 건강한 노후 생활을 위한 필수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칠십 세 최경호님은 은퇴 후 집에만 계시면서 무료함을 많이 느끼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노인 일자리 사업에서 하루 이 시간씩 초등학교 앞 안전지킴이 활동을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월 이십칠만 원이라는 작은 금액 때문에 참여하셨는데 지금은 아이들과 인사도 나누고 동료들과도 친해지면서 생활에 활력이 생겼다고 하십니다. 거기에 연간 삼백육십만 원의 소득도 생겨서 부부 용돈으로 쓰기에 충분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노인 일자리에 참여하려면 주민센터나 지역복지관에서 신청할 수 있고 온라인 행정 포털을 통해서도 가능합니다. 다만 거주 지역에 따라 제공되는 일자리 유형이 조금씩 다르니까 본인 지역에서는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미리 확인해 보는 것이 좋아요. 또 건강 상태를 고려해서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기초연금 부부 감액이 단계적으로 폐지됩니다. 현재 부부가 모두 기초연금을 받으면 각각 이십 퍼센트씩 감액을 받는데 이 감액률이 이천이십칠 년부터 십 퍼센트로 줄어들고 이천삼십 년에는 완전히 폐지될 예정입니다. 이는 부부 가구의 노후 소득 안정성을 크게 높이는 변화입니다. 보건복지부 산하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기초연금 효과 분석 연구에서는 부부 감액이 폐지되면 고령층 빈곤율이 오 퍼센트포인트 이상 개선될 것으로 예측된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농촌 지역이나 자영업자 출신 부부의 경우 그 효과가 더 클 것으로 분석됐어요. 월 소득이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늘어나는 효과가 있어서 기본 생활비 부담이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육십팔 세 김정수 님과 배우자분은 현재 기초연금을 각각 이십오만 원씩 받고 계신데 감액 때문에 실제로는 이십만 원씩만 받고 계셨어요. 그런데 감액이 완전히 폐지되면 두 분 모두 삼십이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게 되면서 월 이십사만 원, 연간 이백구십만 원 정도가 더 늘게 됩니다. 이 정도 금액이면 기본적인 생활비나 의료비 부담이 많이 줄어들게 되죠. 기초연금 감액 폐지는 따로 신청할 필요가 없고 현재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은 자동으로 적용됩니다. 다만 소득이나 재산 기준이 변경될 수 있어서 매년 본인의 수급 자격을 재확인하는 것이 필요해요. 그리고 가구 소득 산정 방식도 조금씩 바뀔 수 있으니까 정기적으로 체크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주요 변화를 살펴봤는데 이 모든 혜택들을 백 퍼센트 활용하려면 좀 더 세부적인 준비와 실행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이제 이런 혜택들을 실제로 백 퍼센트 활용하기 위한 생활 속 실천 방법들을 구체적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상담하면서 느낀 건 좋은 제도가 있어도 실제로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모르면 결국 놓치게 된다는 점이에요. 첫 번째로 정보 확인 습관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노후 관련 정책은 매년 조금씩 바뀌기 때문에 일 년에 최소 이 번 정도는 정기적으로 점검하는 습관을 만드시는 게 좋아요. 특히 연초와 하반기에는 새로운 정책들이 많이 발표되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정보가 너무 많고 출처도 다양해서 어떤 걸 믿어야 할지 헷갈린다는 점입니다. 정부 공식 발표와 광고성 정보를 구분하는 능력이 필요해요. 요즘 에스엔에스나 카톡으로 떠도는 복지 정보 중에는 과장되거나 아예 틀린 내용들이 많습니다. 출처가 불명확한 정보는 피하고 반드시 정부 기관 홈페이지나 공식 상담 창구를 통해 확인하는 습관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으로는 지역 복지관이나 고령층 상담센터를 정기적으로 방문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여기서는 최신 정책 변화를 정리해서 안내해주고 본인이 해당되는 혜택이 무엇인지도 상담받을 수 있거든요. 또 온라인보다는 직접 방문해서 상담받는 것이 정확한 정보를 얻는 데 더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부모님과 함께 체크리스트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혼자서 모든 걸 파악하기보다는 가족이 함께 준비하면 놓치는 항목이 크게 줄어들어요. 특히 부모님 연령, 건강 상태, 소득 수준을 정확히 파악해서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이런 대화를 할 때 부모님이 부담스러워 하실 수 있어요. 복지 혜택을 받는 것에 대해 거부감을 느끼시거나 자녀에게 신세지는 것 같아서 꺼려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복지 혜택이라는 표현보다는 건강관리나 생활 편의를 위한 정보 정리라는 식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올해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표로 만들어서 정리해두면 활용도가 높아져요. 항목별로 신청 시기, 필요 서류, 연락처 같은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족 구성원별로 역할을 나눠서 누가 어떤 부분을 담당할지 미리 정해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경제적 부담 항목의 우선순위를 정리하는 것입니다. 모든 혜택을 다 받을 수는 없으니까 우리 가정에서 가장 부담이 되는 부분부터 우선적으로 해결하는 전략이 필요해요. 일반적으로 간병비나 치과 치료비처럼 갑자기 큰 금액이 나가는 지출이 가장 위험합니다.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당뇨나 고혈압 같은 만성 질환을 가지고 계신다면 앞으로 간병비가 필요할 가능성을 미리 고려해야 해요. 또 치아 상태가 좋지 않다면 임플란트 보험 적용을 우선적으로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상 지출 항목을 미리 파악해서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혜택을 받기 위해 불필요한 보험을 유지하거나 과도한 준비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간병비 대비용으로 비싼 보험에 가입하기보다는 정부 정책 변화를 활용하는 것이 더 경제적일 수 있거든요. 전체적인 가계 상황을 고려해서 균형 잡힌 접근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로는 지역별 일자리 유형을 비교해 보는 것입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은 지역마다 특색이 다르거든요. 도시 지역에서는 사무보조나 상담 업무 같은 실내 활동이 많고 농촌 지역에서는 농업 관련이나 환경 정화 활동이 많은 편이에요. 본인의 체력이나 관심사에 맞는 일자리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무리한 활동을 선택하면 오히려 건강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특히 칠십 세가 넘으신 분들은 체력적인 한계를 고려해서 가벼운 활동부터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활동 시간이 짧고 안정적인 공익형 일자리부터 시작해서 적응되면 시간을 늘려가는 방식을 추천드려요. 또 일자리 활동을 통해서 새로운 인간관계도 만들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좋겠어요. 같은 연령대 분들과 함께 활동하면서 정보도 교환하고 서로 도움도 주고받을 수 있거든요. 이런 사회적 네트워크가 나중에 다른 복지 정보를 얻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간병비 대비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간병이 필요한 상황은 예고 없이 갑자기 찾아오는 경우가 많아요. 뇌졸중이나 골절, 치매 같은 질환은 하루아침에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 대비 계획을 세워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님의 현재 건강 상태를 기준으로 단기 간병과 장기 간병으로 나눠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단기 간병은 수술이나 응급 상황에서 일 이 개월 정도 필요한 경우이고, 장기 간병은 여섯 개월 이상 지속되는 경우예요. 각각 필요한 비용과 지원 방법이 다르니까 구분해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병비 관련해서 주의할 점은 최저 비용만 보고 판단하면 실제 상황에서 예상보다 비용이 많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간병인 인건비 외에도 의료비, 교통비, 생활비 등이 추가로 들어가거든요. 또 요양병원이나 간병기관마다 서비스 수준이 다르니까 여러 곳을 미리 알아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모든 정보들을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하는 시스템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일 년에 두 번 정도는 가족 회의를 통해서 변경된 내용이 있는지 점검하고 새로운 정책이 발표되면 우리 가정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검토해 보세요. 이런 습관이 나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내용은 단순히 제도 소개가 아닙니다. 이는 앞으로 몇 년간 노후 생활의 질을 결정할 수 있는 핵심 정보들입니다. 예전처럼 소득이 낮아야만 지원받는다는 잘못된 상식과 달리 이제는 부모님 세대 대부분이 대상이 되고 혜택 폭도 훨씬 커졌습니다. 중장년 일자리 프로그램은 오십 세 이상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게 됐고, 임플란트는 육십오 세 이상이면 네 개까지 보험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간병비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건강보험 적용으로 부담이 대폭 줄어들고 노인 일자리는 백사십만 개로 확대되면서 선택의 폭이 넓어졌어요. 기초연금 부부 감액도 이천삼십 년까지 완전히 사라지면서 부부 가구의 소득이 실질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반대로 이런 제도들을 모르고 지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임플란트 하나당 백만 원씩 네 개를 받으면 사백만 원, 간병비를 월 이백만 원씩 일 년만 지불해도 이천사백만 원이 나갑니다. 노인 일자리를 놓치면 연간 삼백만 원에서 천만 원의 소득 기회를 잃게 되고 기초연금 감액으로 부부가 연간 수백만 원을 덜 받게 됩니다. 이 모든 걸 합치면 정말로 몇 천만 원이 넘는 손해가 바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알고 챙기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부담되던 생활비가 줄어들면서 심리적 스트레스도 많이 완화돼요. 부모님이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고 가족들도 경제적 부담 없이 필요한 지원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무엇보다 노후에 대한 불안감이 줄어들면서 생활 만족도가 크게 향상됩니다.
복지가 특별한 사람이 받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기본 권리라는 인식 전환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성실하게 세금을 내고 사회에 기여해 왔으니 당연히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에요. 오히려 이런 제도를 모르고 활용하지 않으면 본인과 가족이 손해를 보는 시대가 됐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첫 번째 실천 제안은 오늘 들으신 혜택 중에서 부모님이나 본인에게 가장 필요한 항목 하나만 먼저 확인해 보시는 것입니다. 모든 걸 다 하려고 하면 오히려 부담스러우니까 가장 급한 것부터 차근차근 접근하세요. 예를 들어 치아가 불편하시다면 임플란트 보험 적용부터, 일자리가 필요하시다면 노인 맞춤 일자리부터 알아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가족 구성원들과 이 정보를 공유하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모든 걸 알기는 어려우니까 자녀분들이나 형제분들과 함께 정보를 나누고 서로 챙겨주는 시스템을 만드시면 좋겠어요. 특히 연령대가 다른 가족들은 접할 수 있는 정보의 종류도 다르거든요. 세 번째는 정기적인 점검 습관을 만드시는 것입니다. 일 년에 두 번 정도는 정책 변화가 있었는지 확인하고 우리 가정에 새롭게 적용될 수 있는 혜택이 있는지 살펴보세요. 이런 작은 관심과 습관이 나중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지역별로 가장 신청이 많고 효과가 좋은 고령층 제도들을 구체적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 부산, 대구 같은 대도시와 경기도 소도시, 그리고 농촌 지역별로 특화된 프로그램들이 다르거든요. 또 실제 신청 방법과 준비해야 할 서류들도 상세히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이 거주하고 계신 지역은 어디인지, 그리고 오늘 내용 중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필요하고 궁금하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을 준비하는 데 참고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고 주변에 이런 정보가 필요한 분들이 계시다면 영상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삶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